리플이요. 지금 한 10% 정도 이렇게 상승하고 있어요. 갑자기 무슨 일이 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켈리 공식으로 얼마 투자해야 되지? 해가지고 돌려봤더니 1시간 이내에 단타 치려면은 비율을 한 16% 정도. 리플이 완전 지금 급등하고 있으니까 투자 기간이 한 3시간 정도 되면 투자 비율을 한 2.7% 정도로 줄이라는 거. 지금 바로 급등해가지고 옆으로 횡보할 것 같다, 뭐 이런 느낌인가? 투자 기간을 9시간으로 잡으면 뭐 그 정도에서는 계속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가다가 그러니까 오늘 뭐 10% 이상 올려놓고 지금 이후에는 내려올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. 좀 장기간으로 걸쳐 가지고 하려면은 투자하지 말라고 말하는. 1일간 정도 해보니까 한 9.17% 정도 되고요. 투자 기간을 3일 이상으로 장기간으로 가져가려면 투자 비율을 23.24% 정도 해가지고 23% 정도면은 켈리 공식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비율이거든요. 이 정도 가져가라고 하네요. 그렇습니다.